내가 맡기지 못했잖아. 그러면 이 30%를 전부 다 떠돌아야 돼. 내 우주에 대우주 못 간다니까. 그럼 대우주도 어떻게 돼? 운행이 안 돼. 물질을 운영하는 주체가 누구예요? 이 우리 신들이라. 신들이 물질을 운영한다니까. 신들이 지금 전부 다 어떻게 30% 탁해져가지고 전부 다 지상에 내려왔기 때문에 대우주가 지금 어떻게 운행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거지. 정상적으로. 그럼 우리 원죄가 맞죠?
네.
이게 원죄예요. 이 업이라는 하는데 그 업 원죄가 바로 요거예요. 대우주에 있을 때 우리 질량이 부족해서 빅뱅을 일으켰죠. 이 원죄 엄청나게 큰 거라.
교화서 교육의 의미가 오늘 좀 진짜 많이 <laughs> 들어갔네요.
그렇죠. 예. 근데 단어는 말 있잖아요. 신들의 교육자는 단어는 말 있는데 그걸 풀어보려고 그러면 더 대우주로 가야 돼요. 저 달로 가야 되고 또 태양으로 가야 되고 우리 은하계 또 집 지상에 있는 은하계 우리 은하계 말하는 게 또 그게 우주에 수조 개가 있는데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은하계만 해도 안에 태양과 행성이 수조 개가 있어요. 우리 태양보다 100배 큰 행성들이. 근데 이런 게 또 수조 개가 은하계에 있다 그러면 이건 엄청난 거 아니에요? 그게 대우주의 30%라 꼴랑. 70%는 그대로 대우주 그대로 녹아있다니까. 아주 공허하게. 근데 30% 지상을 가지고 나중에도 이것도 다 어디로 들어가요? 우리가 전부 다 원시 반복할 때는 전부 다 녹아가지고 다시 허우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처음에도 그러지고 처음 원점으로 가는 거죠. 처음에 대우주에 하나님이 있었고 그 안에 우리 원소 에너지들이 있었고 대우주는 어떻게 해요? 물질 하나도 있지만 안 보이는 허우주 상태가 되어 있는 거죠. 그 어마어마한 신들이 지금 육신을 덮어쓰고 있으니까 모르는 거지. 하나님은요 절대 누구를 찬양하라고 가르친 적이 없어. 하나님이 뭔지도 사람들이 모르고 예수가 어떤 인생을 살아간지도 모르고 부처에 대해서도 하나 모르고 공자에 대해서도 하나도 몰라요. 그냥 받들고 있는 중이라. 그러니 내를 어떻게 알겠어요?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걸 뭐 부처가 가르쳐주면 대단한 거지. 예수가 가르쳐주면 대단한 건데 부처도 헤매다 갔고 예수도 헤매다 갔어요. 내가 누군지를 모르고 갔다니까. 근데 지금 홍익인간들은 어떻게 해? 내가 누군지를 정확히 하잖아요. 대우주에서 신들을 내가 다 풀어줬잖아.
네.
앞으로 공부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이 대우주에서부터 공부를 시작하면 될까요, 멘토님?
예. 그러면 훨씬 빨라요.
그니까요.
내가 누군지를 아니까.
네. 이때까지 저희들은 거꾸로 공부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린 건데 위에서부터 이렇게 공부를 했었다면 이해하는 속도가 정말 빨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이제 멘토의 법문을 듣는 사람들은 이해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죠. 왜 나는 세상이 지금 다 풀어냈거든. 왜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통일될 때도 얼마 안 남았고, 우리가 지금 인류 대민사업하고 인류의 지금 국제사회를 구해야 될 때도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면 사람들 지식을 빨리 갖춰야 돼. 속전속결로 갖춰야 되거든. 그러니까 속전속결로 가르치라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막 쏟아내는 거야. 어떨 때부터 대우주에서부터 지금 지구 교육자까지 온 이유를 정확하게 설명해가지고 당신이 왜 지구에서 지금 내가 인간으로 살아가는지 그 목적성과 이유를 내가 정확하게 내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걸 듣고 내가 깨쳤다 그러면 그때부터 내가 변할 수 있는 거거든. 아, 내가 그냥 하찮은 신이 아니었구나. 내가 지금 공장 다니고 있어도 공장 다니고 일하고 있는 줄도 내 사회 활동을 하고 있지만은 그 속에서 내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내 자신, 내 안에 진짜 내 본연을 딱 들여다보니까 대우주 운영하던 천신들이었다. 요거 알면은요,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저 신발 공장 다니는 사람들도 엄청난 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이 대한민국에는요, 노동 일을 하고 있어도 노동자로 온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인류의 전부 다 지도자, 홍익인간으로 온 사람들이야. 근데 환경이 좀 이렇다 보니까 신발 공장에서 내 일을 하고 있는 거지. 그죠? 그런 노동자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말이에요. 근데 스스로를 노동자라 그래. 노동자로 이 땅에 홍익인간으로 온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니까. 이 해동 대한민국은 그래요. 인류의 지도자들이라. 일당백들이거든. 인류의 국제사회를 갖다가 구원할 수 있는 바로 그 메시아들이 홍익인간들이에요. 옛날에 예수가 많이 그랬대요. 구세주, 뭐 메시아 뭐 이렇게 기독교인들 많이 하대요.
이제 이거를 자기들이 받아들이느냐 안 받아들이느냐 이제 그거가 조금 갈리지, 받아들이는 사람은 정말 빠르게 공부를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laughs>
아니, 내가 목사를 찾아갔는데 목사가 내가 누군지를 가르쳐줘요. 스님을 찾았는데 스님이 내가 누구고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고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가르쳐줘요. 아, 못 가르쳐주잖아.
그렇죠. 지금 저희 집에도 오늘 그 스승님 법문에 나왔던 질문하고 똑같은데 기독교적인 하나님하고 저희 정법에서 말하는 대자연의 하나님하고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한다라는 그런 법문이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 엄마도 똑같아가지고 아직 제가 이해를 시킬 수도 없고 이 강의를 준다 하더라도 솔직히 거의 세뇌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걸 깨기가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저희 엄마가 <laughs> 여기 와서 그 신에 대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하고는 있는데 좀 열려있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받아들이는데 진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정말 힘들게 살 수밖에 없으니까 좀 많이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다 어려워져요.
네.
목사도 어려워지고 신부도 어려워지고 그 다음 스님도 어려워지고 그 밑에서 또 이렇게 받들고 추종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죠? 신자들이라 하더라도 모르는 것도 죄거든.
네.
그죠? 다 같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제는.
그러니까 알려줘도 이게 너무 강하게 세뇌당하다 보니까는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공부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 네.
뭐 남 탓하지 마라, 뭐 남을 미워하지 마라, 어? 불평불만하지 마라. 다 이렇게 엄청난 말들이 있는데 그걸 다 종합해 보면은 하나님은 나한테 손해보게끔 0.1mm도 안 줬다는 거죠. 나한테 손해보게끔 0.1mm도 환경을 안 만들어놨는데 내가 남을 탓할 수 없는 거고 남을 미워할 수도 없고 불평불만할 수도 없는 원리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희 인간들이 사용하는 단어 중에 안 좋게 사용되는 그 모든 단어들은 전부 다 한 가지는 영혼의 질량을 팽창시키기 위해서 공부를 시키기 위한 단어들일 뿐이다.
그렇죠.
네. 그렇게 정리 싹 됐어요. <laughs>
되죠. 내가 분명히 그랬잖아요. 모든 단어들은 그냥 한시적으로 쓸 수 있는 그냥 단어들이지 이게 일반적인 그냥 지식이에요.
네. 네.
어떤 개인이 만들어낸 단어고 지식이거든. 그걸 갖다 우리는 전부 다 어떻게 답인 마냥 엄청난 수천 동안에 그걸 갖다가 그렇게 믿고 왔던 거예요.
네.
그게 너무나 상식으로 고착되다 보니까 그게 지금도 답인 줄 알아. 그거는 몇천 년 전에 그 당시에 그 지식이고 지금 어떻게 해요? 엄청난 질량을 갖춘 사람들이 살아가는 시대잖아. 이때는 다른 뭔가 와야 되거든. 그게 바로 진리고 자연의 근본 법칙이에요. 이 근본 법칙을 멘토가 지금 원리로 풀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유튜브에 지금 올려주고 있거든.
정리됐습니다.
정리되죠? 그죠?
교육이란 단어 정리됐습니다. <laughs> 뭘 그렇게 공부를 하라고 하셨는지도 이제 정리됐고 그 많은 수많은 단어들에 대해서도 다 정리가 됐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도 지구라는 교육장에서 교육을 시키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고 우리도 이 환경에서 교육을 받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내 영혼의 질량을 팽창해서 내 영혼을 맑게 해야지만이 내 대우주의 고향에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근데 전부 다 하나님을 잘못하고 있었던 거지. 어떤 신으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신은 우리가 신이고. 그죠? 그럼 옛날에 과거에 살다가 우리가 떠받들고 추앙하고 있는 모든 그 신들은 그냥 무슨 어떤 신들이에요? 영혼 신들이에요. 우리도 육신을 보면 똑같이 영혼 신이 되는 거라. 근데 그 당시에 조금 멋지게 살다가 왔으니까 이름이 좀 남긴 거죠. 근데 그걸 갖다가 아직까지 받들고 있어. 근데 신들보다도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 질량이 1000배가 더 높다니까. 1000배가 더 질량이 높은 사람들이 옛날 과거 시대에 살아갔던 그 신들한테 지금 무릎 꿇고 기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홍인간들을 도와줄 수 있는 힘이 나오느냐? 절대 없어요.
도와줄 수가 없다니까.
이 뭐지? 제가 이번에 USB를 몇 개 구매했어요. 처음에 <laughs> 멘토님께서도 그렇고 스승님께서도 그렇고 파일을 전달하셨을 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원본 나한테 없는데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 원본을 제가 소장하고 나서 아, 이런 강의는 누구한테 이거를 꼭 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나씩 이걸 넣어서 줘야겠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이렇게 해주신 이 강의들, 그리고 제가 공부에 대한 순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그리고 교육이란 게 뭔 것까지 지금 정리가 다 돼 오늘이잖아요. 이것을 제가 공부를 시작한 사람들한테 원하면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이거를 진짜 이렇게 제공해야겠다라는 생각 들어요.
좋죠. 예. 그렇죠. 오늘 한 이 본문 하나 가지고도 내 공부 질량이 더 엄청나게 확장성을 띌 수 있고, 이걸 편집을 잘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나눠주잖아요.
네. 네. 네.
나눠주면요, 사람들이 확 놀라지.
네.
뭔지는 모르지만 모든 사람들이 내에 대해서 궁금했고 신에 대해서 궁금했거든요. 그 종교에 대해서도 궁금했던 거라. 근데 우주가 뭔지도 궁금해서, 근데 내가 지금 대우주에서부터 우주까지 지상 지금 다 풀어주거든요.
네.
이 풀어준 거 가지고 요 하나만 딱 강의를 듣더라도 내를 깰 수 있는 힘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다음 강의도 막 자꾸 듣고 싶은 거야. 엄청 재밌죠.
그럴 것 같아요.
이걸 먼저 들은 사람들은 공부가 재밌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공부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쉽게 쉽게 공부를 해야 돼요.
아,
시간이 지금 많이 없어.
그러니까요.
빨리 지금 내가 내 영혼에 담아가지고 내 지금 어떻게 내 질량으로 지금 힘을 써야 되는 거거든. 그러면 질려온 어떤 강의들을 많이 지금 빨리빨리 담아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